자, 안녕하세요. 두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듯이 품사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어 단어를 볼 때 항상 품사로 봐야 됩니다. 그게 어순이거든요. 품사가 어떻게 놓이는지를 아는 게 어순. 어순이 영어 문법의 90%를 차지한다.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죠? 자, 그러면 영어의 품사가 뭐가 있는지, 그렇죠? 품사를 다른 말로 하면 단어의 종류예요. 영어의 단어의 종류를 나누는 겁니다. 그 품사에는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명사, 대명사, 동사, 형용사, 부사, 전치사, 그리고 접속사. 자, 마지막 하나, 감탄사. 요게 이제 영어 품사의 전부입니다. 총 몇 개 있냐면 8개 있죠. 그죠? 사실은 이게 이론이에요. 학자들마다 영어의 단어의 종류를 자기 마음대로 막 나누는 겁니다. 어떤 사람은 10개로 나누는 사람도 있고요. 어떤 사람은 12개로 나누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럼 뭐 10개면 10품사, 12개면 12품사 이러는데 8개짜리 품사가 사람들이 제일 많이 이용하는, 배우는 이제 품사 개수예요. 그래서 8개의 품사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일반적으로 다 이렇게 설명하죠. 그래서 8개 있다고 해서 8품사라고 불러요. 8품사. 영어의 품사가 8개, 8품사 있다. 그래서 이 명칭을 외우세요. 명사, 대명사, 동사, 형용사, 부사, 전치사, 접속사, 감탄사. 근데 실제로 감탄사는 안 외워도 돼. 왜냐하면 시험에 안 나와. 그리고 감탄사를 몰라도 영어 잘할 수 있어요. 그리고 감탄사는 그냥 잘 저절로 알게 돼. 감탄사의 대표적인 게 뭐냐면 욕입니다. 욕. 원래 외국어 배울 때 제일 빨리 배우는 게 욕이죠. 그래서 이런 것들 감탄사는 신경 안 쓰셔도 돼요. 저절로 노력하지 않아도 배우게 될 것이다. 이 7개, 명사, 대명사, 동사, 형용사, 부사, 전치사, 접속사. 이 7개의 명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다 외우셔야 돼요. 이걸 외운 다음에 그 다음에 정의를 들어야 돼. 이 동영상을 잠깐 멈추고 이 정의를 듣기 전에 외우세요. 자, 이제 외웠다고 치고 그럼 단어를 보고 이 단어가 명사인지 대명사인지 동사인지 형용사인지 또는 부사인지 전치사인지 접속사인지 구별해야 되는데 구별하는 방법은 뭡니까? 구별하는 방법은요, 단어의 뜻이에요.
단어의 뜻. 단어의 뜻이 명사 같으면 명사, 대명사 같으면 대명사, 동사 같으면 동사야. 이쪽 부분은 내가 아직 얘기 안 했어요. 그죠? 예를 들어서 한국말로도 한국어로도 단어의 뜻이 명사인 게 따로 있죠. 이름 같은 게 다 명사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이거의 이름은 칠판이죠. 그래서 칠판, 이게 명사란 말이에요. 한국어에서. 영어도 똑같아. 칠판이 영어로 이런 경우에는 검은색이니까 blackboard라고 하죠. Blackboard, 칠판. 그래서 단어의 뜻을 한국말로 해석했을 때 명사 같으면 명사입니다. 끝. 명사의 정의 끝이야. 좀 어려운 단어, 예를 들어서 honesty, 정직이란 뜻이죠. 이렇게 이제 조금 이런 건 물건이니까 사물을 가리키는 명사도 있고, honesty, 정직은 눈에 보이진 않죠. 머릿속으로 우리가 상상하는 거 아니에요? 그런 추상적인 것들도 이제 명사라고 합니다. 혹시 나는 명사가 뭔지 잘 모르겠습니다 하는 분들은요, 이건 영어의 문제가 아니라 국어의 문제야. 그래서 국어 공부를 다시 하셔야 돼요. 자, 대명사는 <clears throat> 명사 대신 쓰는 게 대명사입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대명사는 이런 거예요. 나, 너, I, you, 그 여자, 그 남자, he, she, it, 그것, 뭐 이런 것들이 대명사라고 하죠. 끝이에요. 명사 대신 쓰는 단어가 대명사다. 다음, 동사는 해석을 했을 때 하다라고 해석되면 이제 동사입니다. 뭐뭐 하다. 지금 제가 이제 설명드리는 것들은 영어 사전 기준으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영한 사전이죠. 영어 단어 찾을 때 우리 여러분들이 쓰는 일반적인 사전들. 영한 사전 기준으로 뜻이 뭐뭐 하다라고 되어 있으면 동사예요. 예를 들면 eat, 먹다 하죠. 다자로 끝났죠? 그럼 동사예요. write, 쓰다. 이것도 다자로 끝났죠? 동사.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이제 형용사로 가야 되는데, 형용사는 영한사전의 뜻의 기준으로 뜻이 뭐뭐한 이렇게 되어 있으면, 뭐뭐인 이렇게 되어 있으면, 또는 뭐뭐의 이렇게 해석이 되어 있으면 이런 것들을 형용사라고 합니다. 예를 들면, 자, 영한사전에 busy라는 단어를 찾으면 바쁜이라고 나온단 말이에요. 바쁜. 그죠? 이렇게 니은으로 끝나죠. 이러면 형용사예요. 물론 뭐 니은으로 끝나면 다 형용사입니까? 그러면 man은 인간이라는 뜻이 있는데 이것도 형용사입니까? 당연히 이건 명사죠. 그죠? 지금 제가 얘기하는 이런 식으로 끝나야 된다는 얘기예요. 뭐뭐한, 뭐뭐인의 의미를 갖고 있는 니은으로. 그죠? 또는 뷰티풀 이렇게 하면 아름다운 이렇게 되죠? 이 단어? 그럼 이제 형용사라는 거예요. 아름다운. 그죠? 끝.
부사로 가죠. 부사는 뜻이 뭐뭐하게, 뭐뭐히 이렇게 끝나면 부사예요. 또는 뭐뭐로라고 끝날 때도 있어요. 뭐뭐로, 뭐뭐로 이렇게 끝나도 부사인데 가끔 이런 식으로 안 끝나는 부사들도 있습니다. 좀 아까 했던 명사나 동사, 형용사, 대명사 이런 것들은 뜻이 확실히 딱 보면 뜻만 알면 정확히 품사가 뭔지 알거든요. 그런데 부사는 90%는 이렇게 해석이 되는데 10%는 이런 식으로 해석이 안 됩니다. 그래서 가끔 얘가 부사인지 아닌지 구별하기가 힘들 때도 있어요. 그걸 구별하는 방법이 있다 없다? 있다. 어떻게 하면 된다? 그건 좀 이따 알려드릴게요. 자, 이번엔 전치사로 갑니다. 전치사하고 접속사는 별 쳐놓고, 자, 얘네들은 예외다. 예외라니? 뜻으로 구별하지 않는다. 앞에 있는 명사, 대명사, 동사, 형용사, 부사는 뜻으로 구별하지만 전치사와 접속사는 뜻으로 구별하지 않습니다. 그럼 어떻게 전치사인지 접속사인지 합니까? 그거는 그냥 외우는 거예요. 예를 들면 영어의 전치사가 이런 단어가 전치사죠. At, on, in, with, by, for, until, before. 이게 전치사야. 왜 전치사야? 몰라. 그냥 외웠어. 그냥 외우는 거예요. 그럼 세상의 전치사를 어떻게 다 외웁니까? 다행인 건 세상의 전치사가 30개밖에 안 돼요. 30개만 외우면 끝이야. 전치사 때문에 영어 힘들어하는 사람 없어요. 전치사 그냥 외우면 되거든. 그렇죠? 여러분들 벌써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했어요. 8개 썼잖아요. 만약에 두 개만 더 쓰면 뭐가 있을까? After 또는 after, before 나왔으니까 until 나왔으니까 from 써도 되겠죠. To 써도 되고. 벌써 11개 썼잖아요. 전치사 금세 외울 수 있습니다. 전치사를 모르는 분들은 한번 검색해봐요. 인터넷에 전치사, 영어 전치사 뭐 있냐. 그러면 30개 쭉 볼 거예요. 그거 외우시면 됩니다. 다음에 접속사로 갑니다. 이 접속사도 역시 마찬가지로 외우는 거예요. 그냥 외웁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한테 흔하게 알고 있는 접속사를 얘기하면 and, but 이런 것도 이제 알고 있죠. or도 알고 있는 분도 있을 거예요. So, 그래서도 알고 있는 분도 있을 거고, when, 뭐뭐 할 때 알고 있는 분들도 있을 거고, 이런 게 접속사거든요. 접속사 외우시는 겁니다. 접속사는 세상에 50개밖에 없어요. 그냥 50개 외우면 끝이야. 근데 많은 분들이 전치사는 꽤 많이 알고 있는데 접속사의 개수, 접속사를 적게 알고 있어요. 상대적으로 따졌을 때 50개가 더 많잖아. 그럼 더 많이 알고 있어야 되는데 보통 사람들은 전치사의 개수를 더 많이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토익을 준비하려면 접속사를 좀 외우셔야 돼요. 나중에 이제 외울 수 있게 도와드릴 테니까 그때 마저 하시면 되고요. 자, 요렇게 해서 이제 단어들의 품사를 구별하는 방법을 했어요.
Last라는 단어가 있네요. 좀 어렵죠? Last. 자, 뜻이 지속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지속하다. 그럼 뜻을 봤더니 품사가 뭐야? 그렇죠. 동사예요. 그죠? 근데 last가 지속하다라는 뜻 말고 뭐도 있냐면 마지막의 란 뜻도 있습니다. 마지막의. 자, 이러면은 품사가 뭐가 될까요? 마지막의. 그렇지. 의자로 끝났으니까. 의자로 끝나는 건 품사가 뭐다? 형용사다. 형용사입니다. 하나의 단어가 뜻이 여러 개면 품사가 여러 개일 수도 있어요. 물론 단어의 뜻이 한 단어가 하나의 뜻만 갖고 있는 경우가 많죠. 근데 이렇게 여러 가지 뜻인 경우들도 많습니다. 여러 가지 뜻인 경우 따로따로 외우셔야 돼요. 동사의 뜻 지속하다, 형용사의 뜻 마지막을, 이런 식으로. 하나 더 해볼까요? Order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Order. 자, 그럼 이게 뜻이 순서라는 뜻이 있어요. 순서. 그럼 품사가 뭐야? 명사죠. 그리고 질서라는 뜻도 있습니다. 이것도 명사예요. 이름이니까. 뭐도 있냐면 주문이라는 뜻도 있어. 이것도 명사예요. 근데 무슨 뜻도 있냐면 이런 뜻 말고 주문하다라는 뜻도 있습니다. 주문하다. 그러면 품사가 동사죠. 주문하다. 명령하다라는 뜻도 있어요. 그럼 이것도 하다니까 또 뭐겠어? 품사가? 예, 동사입니다. 참고로 이제 명령이라는 뜻도 있죠. 이러면 또 갑자기 품사가 또 뭐가 돼요? 저 명사가 되겠죠. 그래서 단어의 뜻으로 이 단어의 품사가 뭔지 아는 겁니다. 간단간단한 예를 좀 보여드리고 끝내려고 합니다. 자, normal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Normal. 자, 이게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보통의라고 많이 외워요. 보통의. 정상적인. 자, 뜻을 보니까 품사가 뭐다? 형용사다. 그죠? 근데 normal이 보통의, 정상적인 이런 뜻 말고, 그죠? 보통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의자가 빠져. 이러면 품사가 명사예요. 정상적인 이란 뜻 말고 정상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적인이 빠진 거죠. 그러면 명사입니다. 그래서 단어가 지금 제가 보여드린 것처럼 한 단어가 여러 가지 뜻일 수 있고요. 그러면 품사가 여러 가지일 수도 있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뭘 배울 거냐면 제가 그랬죠? 영어에서는 어순이 제일 중요하다. 어순을 배우기 시작할 거예요. 어떤 품사를 어디에 놔야 되는지에 대해서 다음 시간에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